자, 안녕하세요. 한국장기는 차다. 대국 진행해 보겠습니다. 영승 이 패네요. 자, 저는 후수 원앙마 잡았고요. 상대는 선수 귀마. 자, 양쪽 포가 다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국 진행 빠르고요. 자, 상이 나오기 전에 차가 먼저 갔고, 자, 면폭, 어, 귀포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차가 도망가 줘야죠, 이제. 음, 이 자리가 좋겠네요. 찾기를 올렸네요. 어, 상이나 마가 나가기보다 지금 병이 산길에 있었기 때문에, 어, 병을 쓸어서 막아줬습니다. 음, 자, 처음에는 속도를 빨리 두셨는데 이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영승 이 패였으니까, 어, 영승 삼 패 되지 않게 신중히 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가 병 잡으러 오면, 아, 지금 상이 나오네요. 차가 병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죠. 가서 양득을 걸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합병했을 때 양득이 가능해지죠. 음, 대비해서, 자, 일단은, 자, 지금 포가 말을 때리고 그리고 궁이 포를 잡았을 때 차를 포와 마 사이에 끼워서 둘 수 있죠. 그럼 마가 도망가면 살을 잡을 수 있으니까 쳐봅니다. 잡겠죠? 자, 끼웁니다. 자, 마가 말을 죽이지 않으려면 빠져야 되거든요. 근데 빠지면 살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포를 주고 마와 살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어떻게 할까요? 뭐, 마가 빠지지 않을까요?
마가 빠지더라도 이 선으로 빠져야 됩니다. 일 선으로 빠지면 사잡고 다시 마가 선수로 걸리죠. 아, 병달라. 어, 차가 잡으려나요? 상이 잡으려나요? 자, 저는 마 잡, 잡겠습니다. 음, 상이요. 자, 여기에서는 상을 쫓지 않고, 어, 일단 상을, 자, 원앙마 형태를 갖추도록 병을 쓸어 보겠습니다. 자, 다른 상에 맞지 않도록 쓸었고, 이제 원앙마, 제가 원앙마죠. 그렇기 때문에 원앙마 형태를 갖추면서 단순히 이렇게 되면, 어, 졸마대, 병마대를 한 개 되죠. 자, 기분 좋은 병마대를 한 개 됐고요. 다음 수에는, 음, 자, 상대 일단 대응 보고, 저는 지금 둘 게 많이 있거든요. 병을 계속 올라가는 방법도 괜찮고, 차가 한 칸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단단, 삼병으로 단단하게 두겠다. 마의 침투를 지금 막겠다는 건데, 자, 차를 한 칸 나와서, 자, 졸을 때리겠다. 지금 졸 잡을 수 있거든요. 자, 졸을 잡고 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상멱을 막아서 차가 병을 잡겠다라는 부분인데, 어, 나쁘지 않은 주장이네요. 음, 지금 병을 쓸어도 상에 맞죠. 찾기를 열어주는 방법도 있는데, 찾기를 열어줬을 때는, 어, 차장군의 상의 머리가 눌릴 가능성이 높죠. 기분이 안 좋죠. 음, 병을 주고 저도 조를 잡는 방법이 있고, 아, 차가 오 선까지만 올라와서, 여기 지금 올라온 이유가, 자, 지금 이제 차에서 어떤 대응을 하는지를 볼 건데, 차가 빠져서 상, 상머리 쪽으로 가서 장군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거든요. 아, 그랬을 때 상이 와서 맞겠네요. 음, 상이 나와서 막는다. 그럼 또 꽝인데.
자, 포를 달라고 간다. 포가 넘어가면 차가 죽는데 아마도 차장을 먼저 치겠죠. 차장을 먼저 치고 막았을 때 포가 넘어가지 않을까 싶으니까 단순하게 지금 병을 하나 잡혔으니까 조를, 저도 똑같이 조를 잡고 가는 방법이 가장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그래요. 제 판단은, 제 선택은, 네, 조를 잡고 올라서겠습니다. 자, 지금 차를 못 잡죠. 똑같이 차가 죽기 때문에. 자, 차장군 치면 사 띄워서 방어하도록 하고요. 자, 장군 치네요. 자, 사 띄워서 방어를 하고, 음, 자, 포가 넘어가려나요? 포가 일선이냐 아니면 중포냐, 이선 중포냐, 어, 어떤 거냐? 음, 자, 지금 그 포장군이 있기도 있는데 상머리가 눌리는 것도 있고, 근데 지금 도망을 못 가죠. 자, 양차 합세를 통해서 면을 뚫어버리는 방법도 있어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양차 합세. 제가 차를 좋아하잖아요. 자, 차로 압도적인 무력을 통해서 면을 뚫어버리겠습니다. 상이 돌아가서 다리를, 포다리를 하나 더 놓는다면 가장 먼저는 마가 나가서 찾기를 막으면서 두는 방법이 있고, 자, 그건 이제 마가 나가서 찾기를 나가 막는 방법은 생각을 해놓고 조금 더 좋은 수를 찾아보게, 찾아보겠습니다. 음, 자, 뛰어 올라간다. 차가 말을 잡는다.
말을 잡고 다시 또 상의 선으로 걸린다. 뛰어 올라간 마가 상을 잡는다. 어떻게 요렇게 요렇게 요리조리 될 것은 같은데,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될 것은 같아요. 지금 차가 옆에 있는 말을 잡느냐 아니면 포, 삼선의 말을 잡느냐. 자, 어떤 걸 잡을까요? 삼선 말을 잡으면 저는 상을 잡겠습니다. 아, 그렇죠. 이러면 그냥 면포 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장군. 자, 생각대로 면을 다 부쉈고, 자, 여기에서 마가 올라가서 차를 한번 걸어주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차를 한번 걸어주겠습니다. 자, 차가 한 칸 피해서 상을 노릴 가능성이 높고요. 아, 그 뒤에는 저도 포하고 졸 양빵, 포졸 양빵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차장에 대한 부분 걱정이 좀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양쪽에 차가 지금 두 대로, 아, 그렇죠. 오죠. 차가 지금 차장군의 사들을 막았을 때 양쪽에서 장군 장군 치고 들어오면 정신없거든요. 누가 더 빠르냐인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공격 강공 해보겠습니다. 강공. 차로 면을 뚫었을 때 그때 저는 모든 걸 다 건 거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포 도망가면, 자, 졸 잡고 올라서고 다시 상 잡고 장군이 나오죠. 요렇게 저렇게 해서 가능은 할 것 같은데, 자, 상을 먹어주면 저는 한 수 벌 수 있을 것 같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상을 안 먹어주고 장군을 치는 경우도 좀 있긴 있거든요. 자, 일단 졸 잡고 올라서고 다음 수에 상 잡으면 저도 상 잡으면서 성장군 치겠습니다. 그리고 궁이 빠지면 마가 피하면서 다시 포장군.
자, 점수 차이가 지금 삼 점 오 점 차이죠. 삼 점 오 점. 제가 선수까지 잡았는데 삼 점 오 점이면 오 점 차이, 마 하나 차이네요. 일단 장군. 아, 대차하자. 점오 승부 대차. 안 하죠, 이건. 차가 아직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자, 피해서 조를 걸어주고 상대가 상을 먹었을 때 조를 잡겠습니다. 일단 조를 잡아야 잡고 나서 마가 뛰어 올라가는 길이 열리니까. 지금 다행인 게 아까 차가 양쪽에 있었을 때 이 지금 차장을 맞아, 맞았다면 어려울 뻔했어요. 힘들 뻔했어요. 지금 상을 둘 다 주게 생겼는데, 자, 이렇게 되면 저도 병 조를 잡고 지금 상은 둘 다 내주겠습니다. 이건 내줘야 될 것 같아요. 남아있는 기물로 외통수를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가 줄게요. 자, 마가 이제 뛰어 올라가서 다음 수 장군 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상대 포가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는 게 저한테는 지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사실상 저 포는 지금 점수가 없는 거죠. 칠 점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거니까. 자, 차장군의 궁이 내려가면 마가 뛰어 올라가면서 궁을 간접적으로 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가 중앙을 잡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들어오지 못하죠. 자, 마가 중앙 쪽으로 들어가도 차가 어차피 못 잡으니까 장군은 똑같이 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상이 때리는 것도 양득수는 아니죠. 지금 차하고 병이 같이 지켜주고 있으니까.
자, 포장도 있고, 포가 지금 만약에 궁성 쪽으로 오면 바로 외통이기 때문에 올 수는 없고, 포장군 정도는 가능할 거. 아, 자, 마로 잡으면 병이 죽기 때문에 이건 병으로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병으로 잡아주고 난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던 다시 차장군, 차장군의 어, 마가 뛰어들어가는 그런 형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궁성으로. 자, 일단 차장군은 처하죠. 지금 차가 막을 수도 있는데 차가 막으면 마가 들어가면서 포장군을 치면 돼요. 자, 그럼 궁이, 궁이 지금 천궁했을 때 차가 공짜로 잡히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상대가 여기까지 봤을 수, 봤는지 모르겠는데, 자, 한 번만 점검 한번 더 해볼게요. 차장 친다. 먹는다. 마가 마로 차장. 일단 차장. 자, 차로 막을 것인가, 궁을 내릴 것인가. 차로 내리던가 궁이 천궁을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차로 막으면 마가 뛰어들어가면서 포장. 자, 마가 뛰어들어가면서 포장을 치면 궁이 잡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음, 차마대가 되죠. 마차대. 자, 뛰어, 지금 포가 넘어가서 포장을 치면 차가 그냥 잡아버리고 제 차가 죽으니까, 자, 이건 마가 뛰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장군. 포를 하포에서 장군에, 장군을 쳤으면 차가 포타하면서 제 차 죽습니다. 지금 이렇게 장군을 치는 게 맞아요. 자, 궁이 천궁 잘못하면 외통수가 나오기 때문에 하포도 안 되고 천궁에도 차가 죽고, 자, 말을 잡고 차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드디어 양차 중에 하나를 제거를 하고, 자, 점수에서 앞설 수 있겠죠. 자, 그렇죠. 잡겠죠. 찾아봐주고 점수에서 사 점 오 점 앞섰죠. 이제 아, 이 점 오 점. 자, 일단은 포장군 차죠. 이제 하포 장군에 한 번 더 장군에 내려가고, 자, 차, 궁을 내려놓기까지는 하겠습니다. 지금 사가 들어오면서 막지를 못해요. 한 번 더 장군 쳐도 사가 중앙으로 들어오면 외통입니다. 자, 역전을 했고, 여기서는 병을 올려도 되고, 아, 시간 없는데 일단 차장 한 번 더 칠게요. 궁 올릴 거고, 자, 이제 병을 지금 차에 걸려있기 때문에 병을 올려주면서 계속 올라간다. 또는 차가 지켜준다. 자, 상대 포를 움직일 수 없게 해야 되기 때문에 병 올려주겠습니다. 계속 올라가 볼게요. 승부는 여기서 날 것 같아요. 자, 깡님의 삼 단에서의 첫 승이냐, 아니면 제가 삼 패로 만들어 드리냐. 자, 포장군. 자, 이 부분은 궁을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궁을 내려가서 더 이상 포의 위협에서 벗어나고, 차에 지금 직선 공격밖에 할 게 없잖아요. 기물이. 포하고 차. 자, 이렇게 내려주면 더 이상 장군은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사가 닫을 수 있죠. 지금 닫을 수 있는데, 지금 닫으면 차가, 어, 차가, 어, 장군 맞기 싫어서 온 것 같네요. 자, 저도 이제 궁사다 해주고, 궁사다 해주면 저는 궁성이 지금 튼튼해지게 되는 거죠.
어, 상대분이 지기가 싫은 것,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기권할 것 같은데, 자, 포가 넘어간다. 일선으로 넘어갔어요. 자, 이러고 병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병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병 올라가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만약 졸 쓸어서 막으려고 하면 졸이 잡힙니다. 자, 이거 잘못 뒀어요. 차가 들어가서 졸을 노리면 이 졸이 죽습니다. 만약에 합조를 하게 되면 차장군에 차가 죽어요. 자, 이거 졸이 죽었죠. 지킬 수 없습니다. 어느 쪽으로 졸을 쓸어 지켜도 차장군에 차가 죽어요. 자, 삼 패가 확정되는 것 같습니다. 자, 졸 사망. 아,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